가끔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 우리가 매일같이 손에 쥐는 돈, 카드를 긁고 계좌이체를 하고 아무렇지 않게 써내려가는 그 숫자들. 하지만 문득 멈춰서 생각해보면은 그 돈의 가치는 도대체 누가 지켜주고 있는 걸까? 은행일까? 정부일까? 아니면 우리가 보지 못하는 어떤 시스템일까? 그리고 그 시스템은 과연 얼마나 안전할까? 흔들리지 않을 만큼 단단한 걸까? 아니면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금이 가고 있는 걸까? 오늘은 이런 생각을 하던 중에 대만에서 들려온 소식 하나가 마음에 걸렸다. 작지만 의미 있는 움직임. 뭐 아무도 크게 떠들진 않지만 그 안에 담긴 메시지는 꽤 묵직했다. 아빠로서, 그리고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런 변화들을 그냥 흘려보낼 수가 없다. 그래서 오늘은 이 흐름이 어떤 신호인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차분히 함께 짚어보려 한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며칠 전 흥미로운 사실 하나를 다시 확인했다. 대만 국회의원 주춘코 의원이 이천이십오 년 오월 대만 중앙은행에 비트코인을 외환 보유자산으로 검토해달라 공식적으로 촉구했다는 기록이다. 이건 단순한 정치적 멘트가 아니다. 실제로 존재하는 공식 요청이다. 대만 정치권에서 실제로 제기된 공식 요청이며 여러 공식 보도를 통해 확인된 사실이다. 주춘코 의원은 이 제안을 하면서 세 가지 이유를 들었다. 첫째, 신타이완 달러의 변동성이다. 대만은 지정학적으로 민감한 위치에 있고 경제도 외부 의존도가 높은 편이다. 그래서 환율이 흔들리면 국가 전체의 리스크로 이어진다. 그는 말했다. 국가 통화가 흔들릴 때 외환보유 포트폴리오가 얼마나 탄탄한지가 금융 안정의 핵심이다. 이 발언은 당시 공개 석상에서 직접 언급된 내용으로 여러 보도를 통해 맥락을 확인할 수 있다. 둘째, 글로벌 인플레이션이다. 지난 몇 년간 세계는 큰 인플레이션을 겪었다. 미국도, 유럽도, 일본도. 각국은 돈을 대량으로 풀었고 그 대가는 지금 우리가 느끼고 있다. 주춘코 의원은 이렇게 말했다. 전통 화폐 시스템은 중앙은행이 공급을 통제한다. 그러니 인플레이션 위험에서 자유롭지 못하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다변화가 필요하다고 했다. 셋째, 외환보유 구조의 편중이다. 대만의 외환보유는 사백이십삼 톤의 금 그리고 오천칠백칠십억 달러의 외화로 구성되어 있다. 이건 대만 중앙은행의 공식 통계다. 그런데 이 외환 보유액의 대부분이 미국 국채 같은 전통 자산에 너무 많이 쏠려 있다는 점을 주춘코 의원은 문제 삼았다. 그는 말했다. 이 구조는 효율적일 수 있지만 예상치 못한 글로벌 충격에는 취약하다.
대만 중앙은행은 아직 비트코인을 외환 보유자산에 편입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적이 없다. 마찬가지로 압수된 비트코인을 활용해 파일럿 형태로 보유 운용하겠다는 내용 역시 중앙은행이 공식 발표한 사실은 없다. 현재까지 분명하게 확인되는 사실은 단 하나, 대만 국회의원이 중앙은행에 비트코인 편입 검토를 정식으로 요청했다는 점이다. 다시 말해 아직은 검토를 요구받은 상태일 뿐이다. 하지만 나는 이 점을 가볍게 넘길 수가 없다. 왜냐하면 국가 단위의 외환 보유 논의에서 비트코인이 공식적으로 언급되는 일은 아직도 흔치 않기 때문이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비트코인의 본질을 떠올리게 된다. 주식, 부동산, 금. 우리가 다뤄온 자산들은 수십 년 혹은 수백 년의 역사를 갖고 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완전히 다르다. 인류가 처음 만든 디지털 희소성이라는 개념을 가진 자산이다. 그럼 왜 세계 곳곳에서 비트코인을 국가 자산으로 검토하려는 움직임이 조금씩 조용히 나오고 있을까? 이유는 명확하다. 첫째, 공급량이 고정된 유일한 자산이기 때문이다. 비트코인은 어떤 중앙은행도 건드릴 수 없고 누구도 찍어낼 수 없다. 정확히 이천백만 개, 줄어들지 않고 늘어나지 않는다. 금은 매년 채굴량이 조금씩 늘어난다. 달러는 필요하면 더 찍어낸다. 유로도 마찬가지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아니다. 정해진 규칙에 따라 늘 동일한 속도로 발행되고 그 규칙은 누구도 바꿀 수 없다. 이게 바로 희소성의 철학이다. 둘째, 탈중앙화된 보안 구조다. 비트코인의 가치는 어떤 은행의 신뢰나 어떤 정부의 약속에 기대지 않는다. 전 세계 수십만 개의 노드, 그리고 분산된 컴퓨터 네트워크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검증한다. 그래서 어떤 국가도 우리가 금지한다, 우리가 통제한다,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멈추지 않는다. 이건 인간 역사에서 처음 등장한 구조다. 셋째, 정치로부터 분리된 돈이다. 주춘코 의원이 언급한 핵심도 바로 이거다. 세계 통화는 정치와 너무 깊이 묶여 있다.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 세계가 흔들리고 전쟁이 일어나면 각국 통화가 요동친다. 중앙은행의 작은 실수 하나가 한 나라의 부를 무너뜨리기도 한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다르다. 어떤 정치인이 선거를 앞두고 돈을 풀겠다고 한다고 해도 공급량은 변하지 않는다. 비트코인은 정치로부터 독립된 유일한 글로벌 통화다. 넷째, 그래서 국가들이 검토하기 시작한 이유가 있다. 세계는 변하고 있고 그 속도는 과거와 비교할 수 없다. 전통 금융 시스템은 비효율이 쌓이고 부채는 늘어나고 정치 갈등도 심해지고 화폐 시스템은 점점 불안해지고 있다. 이때 공급이 고정된 자산, 탈정치화된 돈, 국경 없이 이동하는 통화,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네트워크, 이런 자산을 국가가 완전히 무시하기는 이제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
그래서 대만도 정책은 아니지만 검토 테이블 위에 올렸다. 그 자체가 변화의 시작이다. 나는 아빠로서 이 흐름을 가볍게 넘길 수가 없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는 내가 살아온 시대와 다를 것이기 때문이다. 지금 대만에서 일어난 이 작은 움직임은 아직은 정책도 아니고 결정도 아니고 그저 검토 요청일 뿐이다. 하지만 이런 작은 씨앗들이 쌓이고 쌓이면 어느 날 국가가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시대가 실제로 올지도 모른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이렇게 조용히 기록을 남긴다. 언젠가 아이들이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내가 왜 이런 흐름들을 오래 바라보고 왜 작은 변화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 했는지 그 마음을 조금은 느껴줬으면 한다. 나는 이 변화를 단순한 투자나 숫자로 보지 않았다. 언젠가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이 조금이라도 더 든든했으면 하는 마음, 그걸 표현하는 나만의 작은 방식이었다. 그래서 끝까지 바라본 것이고, 그래서 이렇게 기록으로 남긴다. 아이들이 훗날 이 마음을 다시 떠올려준다면, 그저 조용히 한 번이라도 기억해준다면은 아빠로서 나는 그걸로 충분히 행복할 것 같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느리지만 단단한 투자를 이야기합니다. 아빠의 투자 일기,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이 채널은 아빠의 투자 일기를 공유합니다.